자, 문자열은 플러스 연산자를 이용해서 문자열끼리 서로 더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더할 때의 형식은 여기에 문자열, <clears throat> 문자열이 이렇게 올 수 있고요. 문자열은 뭐 큰 따옴표를 적건 작은 따옴표를 적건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왼쪽은 작은 따옴표를 적었고 요거는 큰 따옴표를 적었어요. 음. 자, 그렇게 되면 요 문자열 일과 문자열 이를 그대로 이렇게 붙입니다. 음. 정수와 정수는 더할 수 있다고 그랬죠. 정수와 실수 더할 수 있다고 그랬죠. 어, 얘도 마찬가지로 문자열과 문자열 더할 수 있어요. 그럼 문자열끼리 서로 더하게 되면 서로 붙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직접적인 값이 붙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 변수가 올 수도 있어요. 아까처럼 스트링 데이터에다가 값을 넣어놓고 그 변수에 얘를 붙여버리면 말 그대로 이 문자열 변수에 들어가 있는 그거의 값과 예, 양쪽이 두 개가 다 이렇게 묶어서 붙어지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떻게 또 쓸 수 있냐면 문자열과 문자열을 더해서 그대로 변수에 넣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변수는 요 값을 가진, 갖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변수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변수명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 얘네들을 그대로 어떻게 해요? 가리키고 있는 변수가 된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저희 직접 한번 같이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자, 스트링 데이터. 예, 저기 이 위에 있는 애들은 다 그냥 위에 이렇게 해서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예, 컨트롤 슬래시를 누르게 되면 주석이죠. 음. 자, 스트링 데이터 일에 hello를 저장하고요. 자, 스트링 데이터 일 변수에 hello를 저장할게요. 자, 여기선 저는 이제 소문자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트링 데이터 이에 파이썬을 저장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한 칸 띄고 갈게요. 파이썬 느낌표. 자, 제일 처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문자열과 문자열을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 자, 프린트를 이용해서 자, 여기다가 그대로 hello 파이썬을 그대로 이렇게 직접적인 값을 한번 넣어 볼게요. hello 파이썬 한 칸 띄고 여기다가 파이썬. 자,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얘가 그대로 hello 파이썬이 직접적으로 값과 값이 들어간다 그랬죠? 음. 자, 이거 문자열이기 때문에 얘 큰 따옴표를 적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파이썬에선 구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제 작은 따옴표를 일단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두 번째 형식처럼 문자열 변수와 변수를 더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지금 얘가 이제 Hello Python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이거 그대로 변수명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string data 일 플러스 string data 이 이걸 두 개를 더하면 Hello Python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가 다 Hello Python이다. 위에 거는 직접적으로 값을 저장한 거고, 값을 연산한 거고, 밑에는 변수에다가 값을 넣고 그 변수명을 명시해 가지고 두 개를 서로 붙인 거죠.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더한 애를 변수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변수, 새로운 변수. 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string data 지금 현재 일에다가 음, 여기다 삼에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삼에다가 삼에다가 예, string data 일에다가 플러스 string data 이에 있는 애를 삼에다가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 string data 삼에는 과연 뭐가 들어가 있느냐 한번 찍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프린트를 이용해서 string data 삼을 그대로 찍으면 똑같이 Hello Python이 저장돼 있어요. 오, 그렇다는 얘기는 변수에도 직접적으로 쓸 수 있고 <clears throat> 변수와 값을 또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플러스가 서로 문자열끼리 더해준다라는 것만 개념만 잘 알고 있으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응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요거. 어. 어, 제가 지금 현재 요구한 거는 여기 있는 네 번째 한 거예요. 네 번째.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넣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자, 요거. 예. 자, 요거 저쪽 위에 거를 이렇게 하죠. 예, string data 사에다가 얘를 넣어놓고 여기다가 Hello Python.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삼을 찍고 사를 한번 찍어볼게요. 프린트. 자, string data 사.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Hello Python. 다 Hello Python이죠. 근데 지금 형식이 다 다르게 지금 돼 있죠.
그래서 직접적인 값으로 더할 수도 있고 변수로 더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잠깐만요. 이건 더해야 되는데, 예. 자, 이게 자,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문자열끼리 더해갖고 변수에 넣고, 그리고 요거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을 더해서 또 여기다 넣고, 그죠? 전부 다 다 Hello Python이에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아, 문자열끼리 플러스 할 수 있구나, 이거예요. 다양하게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 얘가 곱하기, 자, 곱하기 연산자, 예, 그죠? 곱셈. 예. 우리가 정수에서 곱셈은 당연히 이제 곱하기가 되는데 문자열에서의 곱하기는 과연 뭐냐 라는 거죠. 자, 문자열에서의 곱하기는 말 그대로 문자열을 반복합니다. 자, 여기 이제 형식을 보면, 자, 이것도 제가 따옴표 하나로 바꿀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문자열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삼, 그러면 이 문자열을 세 번 반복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어, 문자열 반복이거든요. 세 번 반복. <clears throat> 그러면 문자열 일, 문자열 일, 문자열 일. 그럼 이번에는 문자열 변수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문자열 변수 일 곱하기 삼 그러면 그 문자열 일에 저장된 값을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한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프린트, 프린트를 일단 찍어야죠. 그래서 문자열을 우리가 이제 출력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자, 아까 우리가 했던 자, Hello Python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곱하기 삼 그러면 얘는 Hello Python이 세 번 반복되죠. Hello Python Python, 그죠? Hello Python, Hello Python, Hello Python 이렇게 세 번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 출력이 돼요. 이렇게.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이제 여기 보시면은 문자열 변수에다가 그대로 곱하기 삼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여기다가 프린트, 아까 저쪽에 있는 string data <clears throat> 지금 삼에는 Hello Python이 들어가 있죠. 사에도 들어가 있고. 자, 그거를 곱하기 삼 하면 어떻게 해요? 어, 또 똑같이 Hello Python이 세 번 반복돼요. 왜 그러면 그 안에 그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어, 위에하고 동일하게 Hello Python, Hello Python, Hello Python이 이렇게 출력이 된다라는 거. 예. 그래서 어쨌든 세 번 반복이 되는구나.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여기 잘 보시면 아까 string data 지금 일에는 hello가 있고 이에는 파이썬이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프린터를 이용해서 자, string data 일에다가 플러스 string 자, 데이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아까 string data 일하고 이하고 더하면 Hello Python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얘 자체가 Hello Python이 나오고 곱하기 삼 하니까 위에 것처럼 Hello Python, Hello Python, Hello Python이 나오겠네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좀 이상한 것 같죠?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원하는 어 Hello Python 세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이제 string data 일이 이렇게 있고요. string data 이가 세 번이 반복됐네요. 자, 이유는 연산자의 우선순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말 그대로 한 라인의 연산자, 연산자가 두 개 이상 오면은요, 우선순위를 먼저 따져서 예, 우선순위가 높은 애가 먼저 어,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두 개를 더해 가지고 세 번 반복한 게 아니라 요 두 개, 요 지금 얘 곱하기 있죠. 이게 우선순위가 곱하기가 높으니까 여기에 있는 애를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를 플러스 한 거예요. 음, 최종적으로. 그리고 나서 그 결과를 프린트 함수에다가 넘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일 번. 그죠? 일 번의 결과는 여기죠. 이렇게. 여기가 일 번. 그리고 그걸 그대로 더한 게 이 번이 되겠죠. 그 이 번은 이제 요거 어 자, 요게 되겠네요. 이렇게. 예, 그죠? 여기가 이 번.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산자 우선순위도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 어, 연산자 우선순위를 바꾸려면 음, 말 그대로 괄호를 묶으시면 돼요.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Hello Python, Hello Python, Hello Python이 나오는 거예요. 예.
어이, 뭐 정수에서 연산하는 거하고 똑같네요. 예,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붙이는 것만 잘 기억하시고 이제 곱하기도 있구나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이제 또 정보보안 분야 쪽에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이 어, 소프트웨어의 어떤 취약점들을 이 파이썬으로 이 공격 코드, 그러니까 어, 뭐 소프트웨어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취약점이 있으면 그 취약점에 관련된 애를 이제 파이썬으로 코드를 짜가지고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제 넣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직접 쓰는 거는 이렇게 데이터에다가 A라는 거를 딱 넣고요. 만약에 그 소프트웨어가 어떤 입력을 받는데 그게 만약에 입력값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백 개 정도 입력을 받는데 사용자가 이제 더 던져보는 거죠. 음, 이백 개, 삼백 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하는 건 여기서는 간단하게 백 개, 이백 개지만 진짜 말 그대로 만 개가 될 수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던질 때 우리가 직접 데이터에다가 여기다가 막, 어, 막 이렇게 넣을 수 없잖아요. 예. 그렇게 넣을 수 없다고요. 이게, 이게, 이게 만 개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문자를 넣어놓고 여기다가 집어넣을 때 그냥 여기다가 곱하기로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예, 곱하기, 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저 A가 천 개 쫙 만들어지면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쫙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게 만약에 버퍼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라는 게 이제 넘치는 건데 그런 오버플로우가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발생을 해갖고 뭐 오류를 일으킨다든지 크래쉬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취약점들을 또 이제 에, 찾기도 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하나의 그냥 예일 뿐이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 총 네 개 중에서 이렇게 문자열을 직접 줄 수도 있지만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변수에다가 예, 준 거죠. 그렇죠? 변수에다가 그냥 곱하기 해갖고 이렇게 준 거예요. 음, 그렇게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걸 이용해서 또 응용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이제 응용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라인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자, 별을 하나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십을 이렇게 딱 주는 거예요. 음, 이십. 음. 그러면 여기에는 말 그대로 그냥 이십이 아니라 더 그냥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예, 이렇게 해서 곱하기를 해서 딱 라인이라는 걸 딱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프린트로 라인을 한번 찍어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프린트로 자, 안녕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밑에다가 라인 한번 찍고, 음, 그리고 여기다가 파이썬입니다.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라인 딱 찍어서 마무리를 딱 짓는 거죠. 그러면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파이썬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 개가 좀 많으면 여기서 바로 예, 수정할 수도 있겠죠. 뭐 열다섯 개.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 갖고 이렇게 딱 나오는 이런 것들 뭐 응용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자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곱하기, 플러스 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플러스는 더하는 거, 곱하기는 반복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문자열은 여러분들이 예, 자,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게 문자열은 상수예요. 음, 자, 문자열은 상수다. 값을 그래서 변경할 수 없다. 이걸 우리가 전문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immutable이라고 얘기해요. 음. 그래서 말 그대로 변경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예, immutable. 예, 요게 이제 나중에 뒤쪽에서 계속 나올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데이터라는 변수에다가 hello를 저장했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 이 hello에 여기에 어쨌든 이렇게 저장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가 예, H E L L O 이렇게 저장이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각각의 이제 방에 이렇게 하나씩 저장이 됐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됐어요. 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요게 데이터라고 해요. 네, 데이터. 이렇게 데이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그러면 여기는 영 번 방이죠. 여기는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사 번 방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데이터에다가 <clears throat> 요 영 번 방에 있는 얘를 H를 찍으려면 당연히 데이터에 영 번 이렇게 찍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예, 찍을 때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데이터의 영 번 방. 그럼 이거 H란 말이에요. 그죠? 요, 여기 부분만 보시면 되죠. 그러면 자, 요거는 조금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영 번 방은 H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뒤에서 이제 다시 또 이제 리스트 쪽을 좀 보겠지만 각각의 요 방에다가 값을 변경할 수 있게끔 하려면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데이터의 영 번 방에 A를 저장해 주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원래 H가 들어있는 게 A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안 바뀐다고요. 왜 그러냐면 얘는 못 바꿔요. 문자열은 바꿀 수가 없어요. 이따가 리스트에서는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얘는 못 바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러가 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가장 또 여기 보니까 또 에러가 또 하나 나왔네요. 타입 에러. 그죠? syntax 에러도 한번 봤죠. 그 다음에 또 뭐 봤어요? 들여쓰기 에러, indentation 에러, 그 다음에 name 에러, 그리고 어제 우리가 했- 봤던 인덱스 넘어가는 인덱스 에러도 봤죠. 이번에는 타입 에러. 어, 이게 하나씩 하나씩 에러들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여기에는 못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변경할 수 없는 immutable. 예. 그래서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문자열은 상수이므로 값을 변경할 수 없다. 음. 자, 여기까지 일단 해서 어, 문자열 두 번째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